결론인 거죠. 자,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이제 수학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 그리고 이제 좀 재정이 되는 부분을 정리를 한 건데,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의 상품을 통해서 수학을 어떻게 아이들한테 주어야, 수학의 도구를 어떻게 줘야 논리적인 사고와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창의성을 길러낼 수 있을까. 특히 초등학교 때는 수학에 대한 첫인상 선입견이 생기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제 처음 수학이라는 걸 만나서 초등학교 시점까지는 공부에 대한 첫인상, 수학 공부에 대한 이미지가 형성되는 시점인데, 이때 지루함과 싫증과 어려움을 느껴버리면 당연히 중학교에는 수포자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자, 그래서 과학동화에서 만든 뭉치 수학왕이라는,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하나의 제품을 통해서 수학을 어떻게 접근시켜야 되는지 전략을 한번 찾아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뭉치 수학왕에 대한 제품, 아마 지금 이제 보시는 분 중에서도 이 제품이 있는 분도 있는 줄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한번 들여다보면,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총 사십 권인데 이 특징을 보고 여러분이 판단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개념 수학과 융합수학과 창의수학으로 좀 나눠져 있어요. 자, 지금은요, 개념이 다가 아닙니다. 이제 과거에는요, 사실은 이제 이 교육도 굉장히 스피디하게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과거에는 개념이 거의 대부분 개념을 통해서 공식을 암기하고 정답을 찾는 거기 때문에 개념이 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과거에는. 근데 지금은 개념만 갖고는 안 됩니다. 우리가 아까 우리나라 전봇대 모두 몇 개야? 이러한 질문도 역시 개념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개념을 바탕으로 응용력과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으로 나갔다고 했어요. 단계가 더 나간 거예요. 그래서 개념서만 주면은 수학에 대한 한계가 옵니다. 그거를 실질적인 응용과 창의성으로 못 나간다라는 뜻이죠. 근데 이 과학동화의 뭉치 수학왕은 구조가 굉장히 다른 것보다는 조금 다양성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개념 수학과 융합 수학과 창의 수학 이렇게 세 가지 구조로 아이의 수학 공부의 목적을 좀 다양하게 해놨어요. 그게 이제 굉장히 저는 큰 특징으로 봤는데, 첫 번째 개념 수학을 조금 들여다보면은요, 요 앞부분에 있는 것들이 개념 수학인데, 스토리텔링 소재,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수학을 스토리텔링으로 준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숫자와 기호로 먼저 접근할수록 수포자가 빨리 돼요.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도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가 수포자라고 어머님이 호소해서 그러면 칠 세에 뭐 했어요? 육 세에 뭐 했어요? 오 세에 뭐 했어요?를 점점 점점 역추적해가 보면 처음부터 계산으로 접근하는 아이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계산력, 계산, 정답을 찾아내는 능력. 그래서 숫자와 기호로 접근을 해버린 거예요. 어쨌든 구체적인 상황 없이. 그러니까 쉬운 거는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거기에서 단계가 올라가면은 벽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자, 그래서 스토리텔링이 굉장히 중요한 거는 상황을 주는 거예요. 구체적인 수학적 사고를 연습할 수 있는 하나의 상황을 주는 거다. 그래서 구체적 조작기에 있는 어떤 구체물을 봐야 이해할 수 있는 구체적 조작기에 있는 아이들에게 구체적인 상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바로 스토리텔링이고, 스토리텔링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토리텔링을 많이 훈련받은 아이가 소통 능력이 좋아진다라는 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네. 그래서 이 뭉치 수학왕은 스토리텔링 소재가 굉장히 좀 특이하면 특이하다고 볼 수 있는데, 전래 명작 고전이라는 굉장히 기승전결의 사 단계 프레임을 뚜렷하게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전래 명작 고전의 특징이 그 안에 그 교훈을 주고자 하는 핵심이 굉장히 뚜렷하고 갈등 구조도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흥미진진함을 아이가 느끼게 하는 게 전래명작 고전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책과 달리 좀 더 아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일단 이야기가 흥미로워야 그 상황 속에 수학을 발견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전래명작 고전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개념 수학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가요. 이 수학의 개념이 단계별 구조가 굉장히 특별한 구조인데요. 여러분들이 요걸 조금 아셔야 돼요. 네. 수학은요, 고리학문입니다. 체인학문이다, 고리학문이다 라는 전문적인 용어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수학은 한 단계에서 예를 들어 수, 연산, 도형, 측정, 규칙, 확률, 통계, 초등학교 때 배우는 영역은 각 개념의 단계가 고리로 차곡차곡 연결되어서 중학교로 그대로 넘어가요. 도형 측정은 기하학으로 넘어가고 규칙은 문자와 식, 확률 통계는 함수로 넘어가는데, 이 안에의 수십 가지 수백 가지 개념은 통이 아니고 가장 낮은 단계의 개념에서 계단식으로 차곡차곡 확장돼서 물고 갑니다. 그래서 전학년 거에 대한 개념이 빈약하면, 이해도가 떨어지면 다음 학년에 배우는 똑같은 개념을 배우는 게 아니라 전 학년 거를 기반으로 확장돼서 넘어가기 때문에 다음 학년 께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이게 고리학문의 맹점 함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 아이는 삼 학년이니까, 그러니까 일, 이 학년 거 다 배웠다 이거죠. 우리 아이는 오 학년이니까 전 학년 거 다 안다 치고 선행으로 나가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특히. 그런데 그 아이들이 수학을 어려워하는 이유를 보면 고리가 툭툭 끊어져 있는데 그 전학년 거 기초 개념의 고리들이 다 끊어져 있기 때문에 학년은 올라가지만 결국에는 수학에 대한 고리는 학년을 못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포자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음, 수학의 고리학문의 특성을 조금 들여다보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뭉치 수학왕의 개념 수학은 그 고리학문의 특성을 잘 이해해서 단계별 구조를 갖고 있다. 자, 지금 한 일, 이 분 후면은 요게 이제 어, 피니시 끝나요. 그리고 이제 다시 접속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어지, 강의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